네, 안녕하세요. 익스민턴TV의 This is 김병태 코치입니다.
This is 안프로입니다. This is 안프로입니다.
왜 넌 this is야?
저도 붙였어요.
아, 뺏지 마. 자꾸 따라해. 오늘도 듀플은 농땡입니다.
잘렸어요.
그래서 이제 둘이 같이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, 저번에 이제 뭐 원점프 스매싱 때 자기가 설명을 한번 해보겠다 그랬다 설명을 못한 게 이제 한이 돼서 오늘은 이제 안프로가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, 오늘 레슨의 강의 내용이 뭡니까?
레슨 받을 때는 다 가고 잘 치는데 게임에서는 사용이 안 되고 콕을 밀어서 올 때.
그러면 요약하자면 레슨 때 배웠던 거를 시합에 응용을 할 수 있는 방법, 레슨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A조가 되는 그날까지 가시죠.
가시죠. 레슨을 먼저 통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양쪽 드라이브를 먼저 할 건데 순서 없이 한번 주세요.
일단 드라이브 아무데나?
네, 무작위로 해요. 무작위로.
확실해?
네, 무작위로 해야지 제가 설명을 확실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자,
자, 준비. 자, 하나. 자, 다시요.
시작해?
다시요. 자, 이렇게 페이크는 없이.
아무데나 갈라매.
네, 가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땅. 자, 이게 방금 못 갔던 이유가 대표적인 예시예요. 레슨 때는 저한테 칠 수 있게 주기 때문에 다 칠 수 있는 거예요. 게임에서는 상대가 이기려고 치지 맞춰서 치진 않잖아요. 그래서 항상 다음 거를 준비할 수 있게 딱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. 지난번에도 드라이브를 치고 몸을 딱 열어주는 걸 드라이브 편에서 나왔었죠. 그런 것처럼 준비를 딱 해주시고 비율을 정해주는 거예요. 여기 준비해주고 여기도 준비해주고.
보통의 대부분 동호인분들이 안 되는 게 뭐냐면, 드라이브는 쳐. 드라이브는 왔다 갔다 치는데 갑자기 좌우 방향이 아니고 앞뒤로, 그런 상황이 잘 안 된단 말이야. 이게 왜 게임할 때는 이런 동작들이 자연스럽지 못한지.
내 뒤쪽은 생각 안 하고 드라이브를 치고 내 눈앞에 보이는 상황만 딱 준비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뒤에 갑자기 왔을 때 확 놀라가지고 허리가 꺾이면서 짧은 볼을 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준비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되냐? 기본적으로 라운드 스텝이 바로 나올 수 있게 몸을 딱 준비해 주는 게 좋아요. 항상 모든 공을 내가 다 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딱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혼자서 할 수 있는 연습은 일단 딱 코트에 서서 내가 진짜 다 올 수 있는 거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거죠. 내가 안 되는 스텝들을 딱 하나 둘 잡아주면서 혼자 연습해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
일단 게임은 상대가 뭘 칠지 안 가르쳐줘요. 뭘 칠지도 모르고 공이 어디로 올지도 모르고 어느 타이밍에 어느 속도로 올지도 모르고 다 달라요. 상대가 공을 어디로 칠지 몰라도 나는 항상 예전에 했던 그 스플릿 스텝을 해주면서 상대가 공을 치는 순간에 어디든지 뛰어나갈 수 있게 땅을 밟아줘야 된다. 그리고 땅을 밟고 공을 보고 일단 출발을 했어요. 출발을 했으면 그 공이 뭐 내가 수비가 됐던 공격이 됐던 치고 그 다음 준비로 연결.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D조 조금씩 이제 승급해 가시는 분들은 레슨할 때 잘 움직이던 발이 게임할 때 서 있으니까 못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난 레슨을 받아도 의미가 없나? 가 아니고 왜 내가 이게 안 움직일까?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야 내 몸이 반응을 하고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해 주시면서 게임을 해 주시면 조금 더 뛸 수 있는 범위나 칠 수 있는 공이 많아질 거예요. 그렇게 연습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